제발 나이스 포착. 어, 피바각인가? <gasps> 뭐야 이거? 빌드업 왔다. 피바 나왔다. 음, 안별 땐 빨리 죽이자. <gasps> 헤이나 이원 줘야 돼 너. 보스니까. 그치? 어. 벚꽃. 이거는 인피 이상 중. 쟤 뭐야 자르반 슈발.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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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직, 삭, 삭, 삭. 루난이 좋은 점이 공격력 높으면 루난이 좋거든요. 근데 이게 또 암별이니까 공격력이 쉽게 높아지잖아, 그죠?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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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피바 빼고는 샤코템이 솔직히 거의 다 맛이 없어. 밤끝도 똑같고. 만났다 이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중절부에 연승 끊어주면서. 어 잠깐만 타임. 아 슈발. 어 샤코야. 호! 다행이다. 녹턴 개빡쳐서 그냥 허수부터 부수는 거 봐, 그죠? 음. 암살자 알기를 조수로 알고 있어. 음. 휴, 따라왔다. 이러면은 앞에다 어묵은 어 여기다가 줄 거야. 끌리는 것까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이건 그냥 패죠. 어. 엠지 새끼들 그냥 불치로 끌 생각만 하고 배치 안 보지. 어. 사코 우주비행사 나라면 네가 뭐 돼? 안별 샤코인데 이 새끼야? 북직 북직 감성 제대로구만. 음. 팍 그냥 깔끔했죠. 엄청 좋았죠. 이거 딱 그 사십 원 찍고 이겼잖아. 오. 뒤집기 대신에 나는 고, 저거 리코. 음. 이거 북직 나이스. 와! 모데가 안별의 권 받아가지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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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벨트컨까지. 오. 아, 팔육자 피비까지 와가지고 직컨을 해야 되겠어? 주발. 후전드. 후전드. 음. 왔지?
아, 일 원이라도 더 뽑아. 어, 일 원이라도 더 뽑아야 돼. 썬파 없이는 못 살아, 파립지가. 어, 얘가 피했네요, 마이가. 서로 이거 밤끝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위험하긴 함. 어, 근데 까갑은 진짜 싸가지 없네. 나이스. 애들 많이 죽고 마이 공속 받고. 아으, 쉔! 쉔 이거 존나 사기입니다, 이거. 어. 제발 reroll 관련된 거, 돈 관련된 거. 오! 좆될 뻔했네요. 팔지 펀드로 오고 사성 가겠습니다. 샤코형인데 배치를 그따구로 해도 되겠어? 음, 되겠어? 되겠어? 블루보건 쇼라크 잘못 갖고 나왔다. 오, 잠깐만, 되겠는데? 오, 이 미끌리는 느낌. 존모 때문에, 그죠? 띠꺼운 이 느낌. 좆됐네. 아니, 바드. 어, 잠깐만. 루난딜에 죽어라. 아니, 존나 빨아가는데? 이 새끼 이거. 오, 아니, 꼬. 고창 니코. 어, 나 왜 이렇게 진짜 니코를 안 주냐? 음. 이상준도 안 나오고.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그죠? 다음 턴에는 이거 버리고 쓰레쉬나 룰리 써야지. 니가 일 등인 줄 알았지. 육수호자 사천상 솔 완성해서. 그리고 피바를, 피바 구인수를 줘? 아니 무슨 컨츄리 우르곳이야? 어. 이런 거 원래 샤코가 삼성이면 한 번에 푹찍 터트리는데, 그죠? 이따 보자. 사천상 왔나? 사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고급 value 맞출 수 있죠. 아이씨씨씨 어디 갔어, 애쉬. 구인수 찌라스하고 쇼진전 합시다. 자르반이 십 년 그냥 끝까지 안 나와.
제라스 정손 주자. 혜준이? 샤코엠 존나 사기네 진짜로. 죽자르고사. 아니 샤코 팔 수가 없는데 이거? 너무 좋아서. 아니 근데 샤코가 거의 진짜 사코 이성급이라 이거 뭐 팔 수가 없어, 그죠? 씨발 뭐. 승채엠이 그게 뭐냐는데? 어, 어 승채엠한테 졌다 이거는. 까비. 연진이었으면 이겼는데 연장진이죠. 사타슈. 어우 승채 맛있게 하네. 살술 승채 그죠? 암별 먹을까요? 유간별? 암별 에코 한번 때리죠. 암코 졸라 셌어. 잠깐만 이걸 팔았어야 되는데 아까 자르반. 아 그래 니가 템 사라. 아, 느낌이 다르죠. 아 근데 에코가 내 조합이 안 좋아. 바로 폭격기. 견제 안 할게요 저는. 아 이거 탱크 사면 안 돼. 갑자기 업글 떠가지고. 우르곳 삼성도 개버러지로 알고 있습니다. 니코 고생 팔십점인데 니코 좀 줘. 쓰레쉬 안 먹죠. 욕심이 좀 많나? 수완. 아이고.
라바돈까지 필요한가? 그래도 뽕맛을 위해서 라바돈 착용하고 다 팔고 찾읍시다. 애들 죽는다 죽어 이거. 어, 지라스? 어, 쌀로 왔어?
맛 좀 봐라.
싹 그냥 쌀코. 암별 에코로 가겠습니다. 시공간 붕괴까지. 피비인데 슈발 이걸 안 보네. 피비까지 와가지고 그죠? 아으 그냥 스킬 한 번만 보고 싶었는데. 씨.